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포츠를 사랑하는 여러분을 위한 핫한 소식 핸드볼 코너가 돌아왔습니다.
네, 맞아요. 오늘은 특별히 한국 여자 핸드볼 대표팀의 역전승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 정말 흥미진진한 경기였죠.
자, 이번 경기는 이천이십사 파리올림픽 조별리그 A조 일 차전이었어요. 프랑스 파리의 사우스 파리 아레나 식스에서 열렸죠. 상대는 강호 독일이었고요.
맞아요. 독일은 정말 강팀으로 알려져 있는데 우리 선수들이 얼마나 잘 싸웠는지 한번 봅시다.
와, 강경민 선수 전반에 다섯 골을 넣으며 팀을 이끌었어요. 덕분에 전반을 십일 대 십으로 마쳤죠.
그런데 여러분, 전반 막판에 십일 대 팔로 앞서다가 독일의 장신 수비벽에 막혀서 십 분 정도 고전했어요. 아, 그때 제 심장이 쫄깃쫄깃했어요.
후반 시작하자마자 십일 대 십일 동점. 그리고 십사 대 십팔로 역전까지 당했죠. 여기서 끝난 줄 알았는데.
아니죠. 헨리크 시그넬 감독이 지휘하는 우리나라가 골키퍼를 빼고 필드 플레이어를 투입하는 승부수를 던졌어요.
그렇죠. 류은희와 전지현 선수의 연속골로 다시 한 골차로 따라붙었어요. 그리고 강은혜 선수가 동점골을 터뜨렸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종료 사 분 전에 우빛나 선수의 칠 미터 스로우 득점. 그리고 종료 이십이 초 전에 강경민 선수의 득점. 두 골 차로 역전 성공.
이십삼 대 이십이로 극적인 승리를 거두며 팔 강 진출에 한 걸음 더 다가섰어요. 정말 짜릿한 역전 드라마였어요. 이번 승리로 팔 강 진출 가능성이 크게 높아졌어요. 강경민과 류은희 선수 나란히 여섯 골씩 넣으며 중요한 승리를 이끌었죠.
독일처럼 강한 팀을 상대로 승리하다니 정말 대단합니다. 이제 이십팔 일에 슬로베니아와의 이 차전도 기대해봅시다.
여러분, 한국 여자 핸드볼 대표팀의 활약을 앞으로도 많이 응원해주세요.
그럼 우리는 다음 소식으로 다시 돌아올게요. 안녕.